안녕하세요. 이천십구 년 시월 이십육일 최익주의 개혁티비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주제는 혁명, 개혁, 쿠데타, 역적짓 뭐 이런 이제 내용으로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얼마 전에 어떤 정치인이 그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개혁이 혁명보다 어렵다고. 사람들은 개혁은 그냥 하면 되는 거고 혁명은 국가 체제를 전복시키는 거니까, 정권을 잡는 거니까 엄청 히-, 힘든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정반대예요. 혁명은 쉽다. 왜? 힘과 깡다구만 있으면 돼요. 정권만 장악하면 되니까 전 세계 곳곳에서 일어나잖아요. 무력만 있으면 되는 거죠. 혁명을 해도 개혁이 어려워요. 진짜 개혁은 개혁을 해야죠. 개혁을. 그래서 개혁이 아닌 시도들은 이제 전부 다 혁명으로 끝나거나 쿠데타로 끝나거나 이제 이런 수밖에 없, 없습니다. 사전적인 해석을 한번 확인해보고 넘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한번 봐보겠습니다. 네, 혁명은 첫 번째로 헌법의 범위를 벗어나 국가 기초나 사회제도, 경제제도, 조직 따위를 근본적으로 고치는 일이다. 이렇게 이제 나와 있고, 두 번째는 이전의 왕통을 뒤집고 다른 왕통이 대신하는 일이라고 돼 있어요. 세 번째는 이전의 관습이나 제도, 방식 따위를 단번에 깨뜨리고 질적으로 새로운 것을 급격하게 세우는 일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의거란 정의를 위해서 개인이나 집단이 의로운 일을 도모함이라고 되어 있어요. 쿠데타는 무력으로 정권을 빼앗는 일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지배계급 내부의 단순한 권력 이동으로 이루어지며 체제 변혁을 목적으로 하는 혁명과는 구별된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제 이건 제가 만든 이야기입니다. 개혁은 잘못된 대상과 문제들, 곧 분야라든가 국가라든가 조직이라든가 사람들이라든가 관행들이라든가 체제라든가 이런 시스템을 바로 잡아서 향상 도약시켜야 하는 거예요. 개혁은 힘, 깡다구나 처벌이나 무력이나 이런 힘 것으로는 성공할 수 없으며 대상, 그 이제 상대가 되는 문제들이나 문제아들이나 뭐 있잖아요. 어떤 조직이나 대상에 대한 냉정한 이해와 분석과 집중력과 애정과 포용력과 철학과 설득력과 확고한 의지와 깊은 통찰력이 있어야 시도와 성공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혁명에 비해서 개혁은 난이도가 훨씬 더 높고 기간이 오래 소요되고 성공 또한 어렵습니다. 오늘 진행은 문재인 대통령을 이제 예로 들어서 혁명이라고 했잖아요. 촛불 시위를 촛불 혁명이라고 했고, 촛불 혁명이 맞은지, 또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는지, 그럼 이제 쿠데타의 가능성은 있는 것인지, 역적짓은 아닌지 등을 이제 연결시켜 보겠습니다. 혁명과 이제 개혁의 성공에 대해서입니다. 혁명은 기존 체제나 질서를 엎어버릴 힘, 쉽게 이야기해서 깡, 깡이죠. 또 깡다구라고도 하죠. 무력 또는 누군가를 팍 잡아 그냥 이제 끌어내려 가지고 음, 체제 전복, 또 지령, 누군가가 이제 너 해라 하고 지령을 해요. 사주를 해요. 그러면 이제 시도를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성공도 가능해요. 또 그렇게 하면 이제 주도권 장악이나 정권 장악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혁명은 권력을 장악한 이후에 진정한 개혁으로 연결되어야 이제 성공이라고 할 수가 있죠. 개혁을 못한 상태에서 끌어가면은 이제 진정한 혁명이 될 수가 없죠. 문재인 대통령은 이제 촛불 혁명이라고 하잖아요. 그러면 촛불 혁명 이후에 대한민국 국가 개혁에 진짜 성공했는지, 또 개혁을 제대로 시도라도 했는지 이를 이제 따져봐야 되고, 그에 의해서 진정한 촛불 혁명이 아니라고 판단이 되잖아요. 그러면 이제 촛불 시위를 혁명으로 오도해서 혹시 정권을 장악하기 위한, 다시 이야기해서 쿠데타가 될 수도 있고, 있거든요. 군사 쿠데타는 아닌데 쿠데타를 이제 목적했다는 거죠. 정권 이제 찬탈의 목적이었으니까 그것까지 또 판단을 해봐야 됩니다. 만일에 문재인 대통령이 그 개혁을 위한 참다운 방안이 없었는데도 불구하고 어, 촛불 혁명이라 해가지고, 근데 이제 그 배후가 종북 주사파로 연결이 돼 있어요. 북한으로. 그랬다면은 이건 상당히 심각한 겁니다. 촛불 혁명이라 말만 혁명이었지 사실은 체제를 전복시키는 쿠데타라고 봐도 되거든요. 혁명과 개혁의 정당성과 이제 그 주체를 한번 살펴보게요. 혁명은 국민들이 무자비한 독재나 굶주림이나 탄압이나 심한 차별이나 고통스럽고 암울할 때 정당성을 얻습니다. 현실이 엄청 암울하고 고통스러워요. 그럴 때는 혁명이 정당성을 얻습니다. 그렇죠. 국민들이 무자비한 독재에 시달리고 굶주려서 배고파 죽겠고, 엄청난 탄압과 심한 차별, 또 현실이 엄청 고, 고통스럽고 암울해요. 그러면은 혁명이 필요하죠. 정당성을 얻죠. 이때 혁명의 주체는 특정 인물이든 특정 세력이든 일반 국민들이든 다 가능합니다. 왜냐하면 혁명은 통치자와 친위 세력들을 제외한 나머지 대부분이 힘들고 불행하고 고통스럽고 희망이 없었을 때 필요하고 또 일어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박정희의 거사에 대해서는, 박정희가 이제 오일육이다, 쿠데타다, 혁명이다 했잖아요. 그러니까 혁명이냐 쿠데타는 이제 놔둬버리고 그냥 거사라고 하게요. 뭔가를 이제 일을 들고 일어났다 그거죠. 꾸며 도모했어요. 그래서 박정희의 거사, 오일육 거사에 대해서는 그 원인과 동기가 혁명인지 쿠데타인지 최종 판단은 거사의 시작과 진행 과정만으로는 평가하기 어렵습니다. 그렇잖아요. 그 사람이 뭘 목적을 했는지, 그리고 그 이후에 그걸 어떤 식으로 어떻게 해냈는지, 이제 이것까지 따져봐야 혁명인지 쿠데타인지 확인할 수 있다는 이야기죠. 평가가 가능하다는 이야기죠.
왜 그러냐면 세상에서는 혁명이든 쿠데타든 수없이 일어나고 있기 때문에, 지금까지 그 연속이기 때문에 그걸 가지고 곧바로 그냥 혁명이냐 쿠데타냐 그 낱말 의미만 가지고 좌우되고 흔들리고 그러면 안 된다는 이야기죠. 음, 혁명을 일으켜갖고 또 역적짓 한 사람들 많지 않습니까? 또 혁명이라 해놓고도 자기가 혁명이라 해버리면은 뭐 역적이 못된 짓을 하고 있으면서도 혁명이라고 하면은 어, 어, 어떻게 합니까? 그러면 그걸 이제 정확하게 냉정하게 판단해주는 안목이나 기준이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이제 그를 위해서 내가 만든 겁니다. 이런 걸 정확하게 알아야 국민들이 우리나라뿐만이 아니라 다른 나라 개발도상국과 국민들이 속아 넘어가질 않죠. 그리고 알아차리죠. 그리고 제대로 방향을 잡아갈 수가 있죠. 그리고 제대로 된 사람들이 빛을 볼 수가 있죠. 밀어줄 수가 있고. 박정희가 됐든 문재인이가 됐든 누가 됐든 간에 만일 거사의 목적이 혁명이든 뭐 쿠데타든 뭐 시위든 간에 어떤 거든 거사의 목적이 권력이었다면 쿠데타에 해당되며, 단 다분히 권력만 잡으란다 했다면 쿠데타에 해당된다는 이야기입니다. 불법적인 목적이죠. 쉽게 얘기해서. 진정한 국가적 국민적 개혁, 어, 변화, 발전을 목적한 것이라면 혁명으로 인정해야 합니다. 이제 완전히 근당에서 또 혁명으로 확정되는 건 아닙니다. 일단 인정을 해줘야 한다는 이야기죠. 뭔가 변화, 국가적인 국민적인 변화와 반성과 획기적인 어떤 발전을 목적으로 했다 하면은, 단 박정희 거사는 주체 세력이 군인이었다는 점에서 국민을 등에 업지는 못했으며, 하지만 실질적인 국가적인 역사적인 국민적인 명분과 현실적인 명분은 충분히 인정해질 수 있는 상황이었어요. 왜? 변화가 필요했으니까. 그대로는 안 됐기 때문에. 이승만 독재에서 엉망진창이 돼갖고 있었고, 그 다음에 들어선 윤보선이가 무능해가지고 또 엉망진창이었고, 그런 상황에서 뭔가 변화가, 획기적인 변화가 필요했거든요. 그러니까 그것으로는 충분히 인정이 되는 상황이었다 그거죠. 시대적 상황이었다 그겁니다. 어떻든 거사의 주체였던 박정희 세력이 국가의 면모를 바로 잡았거나 국민들의 삶의 수준을 대폭 향상시켜 놓았다면 혁명에 해당됩니다. 당연히 혁명이죠. 오천 년 역사에서 가장 큰 변화를 이뤄놓은 사람은 그 업적을 혁명이라고 하지 않으면은 뭐 이 세상에 혁명에 해당되는 사람 누가 있겠습니까? 촛불 혁명이요? 그러면 국민들이 모여서 촛불만 들면 혁명이네. 그러니까 혁명이라는 말은 끝까지 봐가지고 쿠데타냐 혁명이냐 막연한 시위냐 막연한 선동이냐 막연한 투쟁이냐, 이것은 개혁 여부를 봐가지고 개혁 여부를 봐가지고 뭐 엄청난 것이 아니었더라도 혁명이 될 수도 있고, 또 혁명의 씨앗이 될 수도 있지 않습니까? 좋은 건전한 의도로, 건전한 목적으로 해서 개혁으로 그놈을 비하, 기, 기회로 해서 기어코 개혁으로 연결시켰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혁명이 될 수 있는 거예요. 작은 것도. 근데 그렇지 않은 것은 결국에 성공하지 못했어요. 그러면은 혁명이라고 할 수가 없죠. 그러니까 내가 계속 이야기하는 게 시위를 혁명으로 왜곡시킨 거죠. 왜곡시켰어. 그래가지고 그 개혁을 위한 것이 아니라 자기들 이념, 이념 집단들이 자기들 세상 만들려고 했던 것밖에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좀 더 지나면 이제 뒤에서 나오는데 쿠데타였는지 쿠데타에 가까운지 또 역적짓인지까지 이제 봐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이처럼 오일육 거사 덕분에 국민들의 삶이 획기적, 양적 질적으로 획기적으로 좋아졌다면 거사의 합법성과 절차의 일부가 하자가 있더라도 혁명으로 인정해야 하고, 오히려 순수한 동기와 위험을 각오한 용기와 애국 행위와 성공적인 업적을 적극적으로 존중해야 합니다. 당, 여러분이 그 상황에서 박정희였다 해봐요. 그래가지고 그만큼 세상과 사회 문화를, 세상 역사를 바, 바꿔놨다 해봐요. 그러면은 여러분이 당사자라면 어떠겠습니까? 이런 점에서 박정희는 쿠데타가 아닌 혁명입니다. 오천 년 역사에서 또 인류사에서 그만큼 한 체제에서 긍정적인 변화, 획기적인 변화를 가져다 준 인물은 찾아보기 별로 많지 않습니다. 그렇다고 공산주의를 막아주고 자유민주주의를 실시해줬던 이승만이 독재했던 사실을 합리화하거나 미화하면 절대 안 됩니다. 아버지 박정희 덕분에 대통령에 당선되었지만 스스로 배신이라는 도그마에 빠져서 고립과 무능으로 보수를 와해시켜버린 박근혜를 박정희와 연관시키는 것은 절대 또 금물입니다. 만일 박정희나 박근혜를 김일성처럼 우상화해버리면 대한민국은 또다시 위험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승만도 마찬가지고 우상하면 안 돼요. 북한 사람들 여기 와서 이승만, 박정희 막 절대적으로 존경하네, 그 뭐, 뭐 민족의 지도자네, 뭐 훌륭한 인물로 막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이제 그건 이해가 되죠. 근데 그건 북한하고 김일성하고 비교했을 때 이야기지, 그 인물을 위주로, 사람을 위주로 그렇게 하면은 쉽지요. 근데 쉬운데 그 다음에 이제 뒤 것이 안 좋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천십구 년 이제 다 저물어 가는데 이천이십 년이 됐든 앞으로 대한민국은 인물을 위주로 하는 그런 이제 위험한 행동은 자제해야 돼요. 형이상학적인 가치를 위주로 해가지고 그것이 확정이 되고 그것이 이제 성공했을 때 또 제대로 정착이 됐을 때는 자동적으로 어려운 사람들이 또 좀 약간 능력은 부족했더라도 억울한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이제 당연히 구제받는 거 아닙니까? 근데 그냥 인물로 위주로 상대적으로 또 저 사람을 들어 엎어본다, 그리고 이 사람을 세운다, 막 이런 식으로 움직이면 거기에서 수많은 문제들이 생겨요. 그러니까 이제 내가 이야기했잖아요. 지금 현재 진보가 저절로 그냥 하늘에서 다 죽여버려. 다 어디가 가, 잡아 가둬버렸어. 눈에 안 보여. 그러면 보수들끼리 가능하냐 그 말이에요. 안 된다고. 왜? 또 인물 위주로 나가니까. 그래서 그것이 우리가 아부아첨 아주 비굴한 짓거리들 엄청 많이 했잖아요. 역사 내내. 지금 북한이 김정은이한테 그러고 있고, 우리 남한에서도 심지어, 심지어 김정은이한테 꼼짝달싹 못한 머저리들이 아주 수두룩하고, 그러한 박정희와 박근혜를 등에 업은 정치 세력들은 한 단계 또는 몇 단계 업그레이드 해야 합니다. 반성도 해야 되겠죠. 그렇다고 박근혜와 박정희를 비난하고 공격하고 매도하는 정치인들과 세력들은 더욱더 위험합니다. 다른 이야기를 하나 이제 예를 들어보고 그리고 이제 문재인에 대해서 또 들어가 보게요. 소크라테스가 악법도 법이라고 했거든요. 이걸로 인해서 독재자들이 무수히 악법을 만들어서 못된 짓들을 했습니다. 소크라테스가 봤을 때는 그 거의 뭐 사람들이 다 어리석고 이제 답답하고 그 안타까웠거든요. 그때 당시 만일 소크라테스가 폭정에 비난하고 공격하고 덤벼들어서 뭐 어떻게 시위를 해보거나 소동을 피웠다고 해보게요. 그러면은 잘하면 또 전쟁해야 되거든요. 근데 다 똑같이 어리석기 때문에 좋아지는 것에 비해서 무수히 많은 사람들이 이제 다치고 아주 참혹한 현실이 되잖아요. 수많은 사람들이 피 흘린 대가로 권력만 그 차지하는 것에 불과하거든요. 그래서 소크라테스는 뭐 거창한 이야기 하지 말고 너 자신을 알라, 너 자신의 주제에 분수나 파악해라 한 이야기였거든요. 사람들이 깨우치는 것이 중요한 거다 그거죠. 뭐 그래서 이제 악법도 법이다라고 하면서 어 이제 악법들을 고쳐나가고 예, 이제 인간이 되라, 의식을 향상해라 한 이야기죠. 그래서 절대 악법도 법이다라고 말했던 것은 독재자를 비호하려고 했던 게 아니에요. 수많은 피를 흘린 대가로 권력만 바뀌지 똑같은 사람들인데 어차피 지금 내 그 주장도 똑같은 거예요. 마찬가지예요. 그 사, 사회 문화 환경에서 똑같이 성장했기 때문에 그걸 근본적으로 체질을 바꿔야 되는데 습성화되고 습관화되고 인간은 한번 습성화돼 버리면 무의식으로 다 그렇게 이제 살아버리잖아요. 자기 이익을 위해서, 자기 목적을 위해서, 자기 수준으로. 그러니까 그걸 이제 바꿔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수많은 피를 흘리고 권력만 바뀌는 그런 식이 되기 때문에 소크라테스가 그 이제 악법도 법이다 라고 하면서 정신 차리라고 이야기한 거죠. 대중한테. 어차피 또 불행과 고통에서 벗어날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악법도 법이다라는 표현에만 빠져서 적법 절차에서 어긋났다는 이유로 박정희 오일육을 쿠데타로 몰아세웠지 재평가해보질 않았어요. 제대로 재, 재평가할 자격도 없죠, 사실은. 이제 인제는 해야죠. 만일 북한에서 합법적인 절차를 지킨다면 김일성, 김정일, 김정은 그 이후로 자, 자자손손 세습 독재 속에서 살아라는 이야기밖에 되지 않잖아요. 그래서 북한도 누군가가 김정은을 제거하고 자유, 평화, 통일로 유도하거나 국가와 인민에게 기여한다면은 적법성에 관계없이 혁명이죠. 김정은이 정권을 무너뜨렸는데 쿠데타라고 하면 되겠습니까?
북한 역시도 인권에서나 또 국가적으로, 국민적으로, 역사적으로, 국제적으로 모든 면에서 명분이 있잖아요. 김정은이가 잘못됐다는 것을, 또 김정은을 넘어뜨려야 된다는 것을, 위험한 존재잖아요 지금. 그러니까 그걸 무너뜨리는데 뭐 적법 따지고 악법이네 많이 하고 따지고 이러면은 악법도 법이란 말은 안 맞잖아요. 그런데 이제 새로 집권한 사람이 또 악랄한 짓을 한다. 그러면 그것이 또 마찬가지로 속죄죠. 왜? 개혁을 제대로 진행을 못했는데, 또 개혁을 진행한다고 해도 엉뚱한 짓을 하고 성공을 못했는데, 그러면은 인간다운 사회, 살기 좋은 사회, 정의로운 사회가 되기 어려워요. 그러면은 또 마찬가지거든요. 이제 그런 사람이 또 다시 <laughs> 나온다가 나오면 진짜 이제 그 사람 나쁜 놈이죠. 완전히 나쁜 놈이에요. 쿠데타는 국민들의 굶주림과 탄압과 차별과 부정비례 관계없이 정권을 무너뜨리는 것이에요. 국민들을 위한 게 아니죠. 국가 발전을 위하고. 기존 질서와 체제를 전복시키려는 일련의 행위들, 음모하거나 시도 어, 어, 하거나 이런, 이제 그래서 쿠데타는 그 주체가 특정 인물이든 세력이든 국민이든 다수든 소수든 합법성을 지닐 수 없습니다. 자, 이번에는 시위와 쿠데타와 혁명과 개혁의 판정 방법입니다. 무엇을 쿠데타라고 하고 혁명이라고 하고 개혁이라고 하는가, 이제 판정 방법. 어, 촛불 시위를 촛불 혁명으로 호도했던 문재인과 종북 주사파 세력들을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음, 이를 통해서 과연 촛불 혁명이 참다운 혁명인지 아니면 자유민주주의 체제와 대한민국 헌정 질서를 무력화시키려는 쿠데타인지 살펴보겠습니다. 왜? 국민들의 실망과 환멸과 그런 불만을 등에 업고 어, 이제 엉뚱하게 호도했는지 여부를 이제 따져봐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문재인이 촛불 시위를 촛불 혁명으로 그 왜곡했는데 그 이유와 과정을 살펴봐야 그 속내와 이제 실상을 파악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문재인이 시위에 해당되는지 살펴보게요. 만일 문재인이 정권에 반발해서 어, 특정 인물이나 특정 세력이나 국민들의 반발과 바람에 맞춰서 시위에 나섰다면 자유민주주의 헌법체제에서의 시위가 맞습니다. 당시에 촛불 시위는 분명히 시위였어요. 그런데 문재인은 혁명으로 변질시켜버렸으며 깊이 있게 살펴볼 수밖에 없게 되었습니다. 다 지금 혁명이라고 하니까 뭐 시위하고 혁명 사이에서 그럭저럭 하고 그냥 넘어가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이건 사실은 깊이 있게 살펴봐야 돼요. 쉽게 해서 일 밀리미터를 하나로 보는 게 아니라 일 밀리미터를 열 개, 백 개, 천 개, 만 개로 쪼개봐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문재인이 자유민주주의 체제와 헌법질서 기존 정권을 부인했거나 당초에 순수한 국민들의 시위를 혁명으로 변질시켜버렸거나 그럴 수도 있잖아요. 그런 과정에서 북한과 연관성이 애매하거나 의심 살만한 정황들이 있거나 또 그럴 목적으로 여러 가지 목적으로 선정선동했더라도 또 권력을 목적했더라도 촛불 시위 이후에 적폐청산을 칼을 추켜들고 휘둘렀을지라도 그걸 곧바로 쿠데타라고 단정하기는 이제 어려움이 있어요. 이제 본격적으로 살펴봐야 됩니다. 만일 문재인이 쿠데타였다면, 만일 문재인이 대통령이 되어서 내부를 상대로 개혁을 시도하지 않았거나, 여기서 개혁이란 음, 체계적인 계몽 활동입니다. 국민들을 상대로 변화의 중요성을 설득하는 겁니다. 또 다양한 여론을 수렴하는 겁니다. 또 예상되는 부작용과 병폐들을 경청을 하고 국민 정서를 모아가는 거죠. 월등한 방향으로. 그냥 이런 것을 시도하지 않았거나 그런 노력을 하지 않았거나 어, 막무가내로 반대 세력을 적폐 대상으로 내몰아 버렸다면 이는 숙청에 해당됩니다. 이는 개혁이 아니란 이야기죠. 음, 이는 개혁과는 정반대로 혁명을 빙자한 쿠데타, 불법적인 정권 장악이며 더 나아가서 독재 가능성까지 확인해 봐야 합니다. 그런데 문재인은 정권 탈환을 목적으로 드루킹을 김경수에게 소개시켜줬거나 소개해준 것과 다름없으며 이제 불법 여론조작을 한 거죠. 정권 찬탈을 목적으로 외부와 내부에서 해킹이 가능한 전자개표기를 이용하는 등 정권 찬탈을 위해서 수단 방법을 가리지 않은 흔적들이 있거든요. 미국의 정보기관에서도 한국산 전자개표기를 사용하지 말라고 국제사회에 조작 가능성을 시인했잖아요. 실제로 몇 나라들에서는 득표와 집계의 오류가 발생돼 가지고 당락이 뒤바뀌기도 했습니다. 우리가 이천이십 년 총선에서도 이천이십이 년 대선에서도 선거관리 그 체계를 완전 점검을 해야 됩니다. 프로그램이면 뭐 아주 샅샅이 점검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맨 헛짓거리 해본 수밖에 없어요. 이렇게 지금 국민들이 온성 노력하고 윤석열 검찰총장이 지금 기적처럼 이렇게 나타나서 이러는데, 이제 이번에는 문재인이 역적인지 여부를 살펴보겠습니다. 만일 문재인이 적군과 아군을 구분하지 않고 애매모호한 입장을 취했거나 내부를 상대로는, 우리 국민들을 상대로는 적대적이면서도 적에게, 김정은 적에게는 우호적이었거나 과거 대한민국의 적대적이었던 세력과 인물들을 전향 여부도 따지지 않고 대거 요직들에 기용했다면 역적인지 여부를 확인해야 하며 실제로 역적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뿐만 아니라 문재인 일당은 대한민국의 건국일을 부정했으며 정부 수립일을 부정했잖아요. 공산주의자들을 존경한다는 사실을 당당하게 밝히는 등 일반적인 역적들로서는 상상도 하기 힘든 최악의 역적짓들을 공공연하게 표현했습니다. 개인으로서가 아니라 대통령인데 그런 이야기를 해서는 안 되죠. 그러면 대통령을 그만두든지 아예 하지 말든지 당초에. 근데 대통령이 돼가지고 자기 개인적인 대한민국 헌법 체계나 질서에 국민 정서와 전혀 관계없는 반대되는 이야기를 해버리면, 또 적에게 유리한 이야기를 해버리면 안 되죠. 그건 역적이죠. 당연히 역적이죠. 문재인이 이제 내란 음모나 체제 전복 세력인지 여부, 실제로 역적인 경우하고 실제로 또 그것을 실행, 실행으로 옮기려고 실행하려고 한 것과는 또 다르거든요. 이제 그것까지 이제 짚어봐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만일 문재인이 적을 두둔해주고 대변해주고 미화해주고 퍼부어주려고 안달했거나 대한민국 안보를 무력화하고 국방의 요충지를 개방해서 통로들을 열어줬다면 적과 내통하는 간첩인지 코가 깨인 하수인인지 공산주의자로서 나라를 위기와 망국으로 몰아가면서 적에게, 적에게 가져다 바치려는 재앙적인 반란인지 내란 음모나 체제 전복인지, 다시 말해서 이러한 모든 것에 동시에 해당되는 태생적인 공산주의자에 그치지 않고 김일성에게 입었던 화해와 같은 은혜와 코가 깨인 것을 모두 갚을 수밖에 없는 하수인과 역적과 빚쟁이인지 여부를 확인해 봐야 한다는 이야기예요. 문재인 일당은 수십 년째 우리를 침략하고 도발하고 위협했던 세습 독재자 김정은을 상전처럼 모실 정도로 비굴한 저자세로 일관했으며, 평창 동계올림픽에서는 화해와 평화라는 사기쇼를 연출해내면서 위인과 영웅의 반열에 올려놓으려고 안달했고, 김정은이를 적을 비난하는 애국자들과 국민들을 협박하고 탄압했습니다. 이는 나라와 국민을 바르게 이끌어서 총체적으로 책임져야 할 대통령이라고 생각했을 때는 절대 용서받을 수 없는 비인간적이고 비민주적이고 반인륜적인 폐륜화와 역적에 해당됩니다. 실제로 문재인의 행보는 태생적인 공산주의자였거나 성장 과정에서 김일성의 장학생이었거나 북한에 확실하게 코가 깨어버린 세 가지에 모두 해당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문재인 일당이 저지른 짓들은 대한민국 대통령으로서는 물론이고 국제사회의 구성원으로서도 국민으로서도 인간으로서도 도저히 상상할 수 없는 짓들이거든요. 심지어 문재인은 국제사회에서 대한민국의 위상과 신뢰를, 국민들의 자긍심과 체면을 마이너스 수준으로 실추시켜 놓았습니다. 이제 문제는 우리 국민들이에요. 특히 양심과 상식과 진심과 진실과 충심이 살아있는 이제 그 사람들이 필요해요. 왜냐하면 해결해야 할 일들이 수두룩하게 많습니다. 비난하고 공격해갖고 정권 바뀌면 모든 것이 해결됩니까? 안 되죠. 솔직하게 이 말을 이제 마지막 이제, 이제 끝, 내용은 거의 끝났는데, 뭔 중요한 게 인식을 해야 될 게 있어요. 명심해야 될 게. 에, 우리가 아까 서두에서도 이야기했지만 미국 덕분에 지금 이렇게 우리가 잘 먹고 잘 살고 안전하게 살아왔잖아요. 근데 이제 완전히 지금 위기에 빠져가지고 저 문재인 정부는 다 됐다고 생각했을 거예요. 뜻대로 할 수 있는 상황이었어요. 근데 단 하나, 뭐 때문에 안 된지 압니까? 우리가 보수 세력이 막강해서 장성 군단들이 그 연합에서 이렇게 성명서 발표했기 때문에 아니에요. 미국에서 만들어 놓은 유튜브 때문에, 유튜브라는 시스템 때문에 대한민국이 다시 지금 저 좌파들한테 안 당하고 일어설 수 있는, 변화할 수 있는 기회를 맞은 겁니다.
내가 봤을 때 윤석열 총장 같은 경우는 만일에 우리 보수 우파에서 안 들고 일어났어도 혹시 몰라요. 아마 이제 그 희생한 각오로 헌법 정신에 맞춰서 정의를 실현시켰을랑가도 몰라요. 근데 그랬을 경우 희생만 당하고 끝났을 수도 있었죠. 근데 우리 이 구글 유튜브 때문에, 유튜브로 인해서 대한민국에 그래도 정, 정의로운 사람들이 꿈틀거리기 시작했고, 또 국민들이 호응을 하기 시작했고, 윤석열도 힘을 얻기 시작했고, 그래서 이제 이런 상황으로 지금 방향을 잡아 나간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미국 덕분에 해방됐고, 미국 덕분에 전제 육이오에서 적화되지 않을 수 있었고, 지금도 미국 덕분에 중국이나 일본으로부터 안전하게 지, 그 지켜나가고 있고, 대한민국이 다시 또 시작할 수 있는 기회도 역시 미국 덕분이에요. 군사력이 아니라 이제 유튜브 덕분이죠. 그러니까 우리는 미, 미국의 도움을 너무 많이 받은 겁니다. 이 점을 명심해야 됩니다. 마찬가지네. 만일에 이제 보수 진보로 해서 이렇게 이, 이 싸움의 연장선에서 또다시 역사가 망치지 않고 다행히 내가 빛을 본다면은, 내가 빛을 본다면은, 내가 개인이 빛을 본 게 아니라 내 지금 이렇게 유튜브 촬영 쭉 해놓은 게 빛나는 상황이 될 수 있다면 그 또한 유튜브 때문입니다. 완전히 대한민국이 선진국이 되는 것 또한 유튜브가 없었으면 나는 이 세상 끝나고 단절되고 끝나는 상황이에요. 근데 유튜브로 인해서 혹시 내가 죽더라도, 뜻을 못 이루더라도 이 유튜브가 살아있다면은 이 내용이 살아있을 거니까 언젠가 대한민국이 제대로 예, 새롭게 시작하려면 이 유튜브 때문에 가능합니다. 다시 말해서 보수 우파 여러분이 고생을 많이 했지만 보수 우파 덕분이 아니라는 거, 능력이 아니라는 거예요. 명심해야 돼요. 그러면은 보수 우파 나중에 또 대한민국은 피를 흘리고 또 살벌한 분위기로 흘러가면서 또 다시 또 다른 대가를 또 치르게 됩니다. 절대 안 됩니다. 저주에서 벗어나야 됩니다. 악순환의 저주, 실패의 저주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우리가 그 흔히 군중, 뭐 대중, 민중, 뭐 사람 사는 세상, 뭐 사람이 먼저, 뭐 이런 이야기들을 하잖아요. 또 혁명, 이런 이야기가 인류의 실질적인 인류 역사 발전에, 인류 발전에 얼마나 기여했는가, 얼마나 이게 문제가 많은 것인지에 대해서 한번 이제 이야기를 해볼게요. 꽃감이 달지요. 듣기는 좋잖아요. 우리를 존중해주고 이해해줄 것 같고 하는데 개뿔이나 전혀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대중, 민중, 군중 이런 이야기에 속아서도 안 되고 그런 이야기에 연연하지 말고 우리 스스로 그 대중, 민중, 군중 그런 과거 역사에 그래서 생겨난 그런 의미들에 연연하지 말고 우리가 탈바꿈 해야 된다는 것을 이제 이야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